샬롬, 이천이십오 년 일월의 절반이 지나가는 십오 일의 The Hill 묵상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팔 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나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기브온과의 이야기가 계속되죠. 이스라엘은요, 속임수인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브온과 평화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브온이 이스라엘에 굴복한 것을 가나안을 향한 배신으로 간주한 아도니세덱이요, 연합군을 결성하여서 침략합니다. 기브온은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그러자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기브온을 지키는 전쟁에 즉각 참여합니다. 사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숱한 배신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을 닮은 결정이었어요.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인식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하듯 기브온에게도 언약의 신실한 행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 말씀하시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아멘. 분명히 이스라엘은 여전히 작고 약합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여호와의 승리를 맛보아 알았습니다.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강함도 감당할 수 없는 그 믿음으로 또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확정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럽고 멋진 장면인지 모릅니다. 여호수아 군대는요, 새벽녘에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의 진영을 급습합니다. 벳호론으로 올라가는 그 비탈길에서 적들을 추격해요. 그래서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죠. 이스라엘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여서 전쟁에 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약속하셨다 하여 가만히 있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고 그 말씀을 굳게 신뢰하기에 더, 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이게 신앙인의 참된 삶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니까 나는 대충 하거나 혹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으름, 그것은요, 또 하나의 교만입니다. 최선 뒤에 결정적 승리는 하나님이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거죠. 이스라엘의 최선의 전쟁 뒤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초자연적인 우박이요, 적들을 완전히 크게 섬멸했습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신 일을 이스라엘이 마무리하는 것뿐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려고 하거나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느덧 자아 발견에 도취되거나 심각한 도덕주의자가 되어서 내 삶을 통치하는 주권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실수를 우리는 경계해야 하죠. 그러면 여지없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사라지고요, 나의 영광만 드러나게 되거든요. 결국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은 승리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은 물론이고 최종적인 순간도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해와 달을 멈추게 해달라는 여호수아의 그 황당한 기도에도 응답하셔서 전쟁을 끝내주십니다. 창조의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기도 아닙니까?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승리 아닙니까? 그걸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죠. 인간의 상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사건. 이것이 비합리적인 사건이 아니라 초합리적인 사건입니다. 역사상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심리적 몽상이나 날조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개입으로 일어난 분명한 역사적인 이례적 사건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사랑하는 우리 더힐가족 여러분, 작고 약한 우리의 하루의 시작을 마주하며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듣고 있을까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 너의 대적들을 너의 손에 붙이겠다는 그 약속을 저와 여러분 모두 한 분 한 분 듣고 오늘 아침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그 말씀 붙들고요, 최선의 하루를 드려보시기를 축복해요. 결과는 우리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잊지 마세요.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게 오늘 나 한 사람을 위해 온 우주를 동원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는 말입니다. 그러하기에 그러한 여러분은 정말 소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샬롬!